어, 난타 배운 지는 삼 년 정도 됐습니다. 처음엔 엄마랑 같이 난타를 시작했는데 점점 형 누나들도 같이 하고 싶자 그래서 그래서 같이 하게 됐습니다. 어, 제가 옛날에 자신감이 별로 없었는데 난타를 배움으로써 자신감이 생기게 되었습니다. 어, 자신감을 기를 수 있고 그리고 처음에 배울 때는 배우기지, 배우지만 나중에는 나눌 수 있어서 난타가 좋은 것 같아요. 제 재능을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줄 때가 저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첫 번째 공연은 요양원에서 했는데 요양원에서 할머니 할아버지가 저희 공연하시는 거 보고 좋아하시고 공연도 끝나고 밥도 먹여드리고 안마도 해드려서 안마도 해드렸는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좋아하셔서 기분이 좋았습니다.